제나 이모부 핫쇼핑 머리 했어.
어?
오, 오,
알았어, 잠깐만. 근데 엄마 요것만 먹고 가야 돼.
오. 빨리. 어, 아까워. 거품 아까워.
빨리 먹으라고. 먹어야 된다고. 어, 머리 썼다.
아, 반가 반가. 우와. 요거 요거 뒤에 바닥에 있는 거.
고기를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일단은
그럼 두 개, 두 개. 요 여기 바닥에 붙은 거, 바닥에 붙은 거. 그거 그거. 예, 예.
노간장? 손님 노간장?
우와. 근데 왜 팔로우 안 해요? 왜 팔로우 안 해요?
고양이는 별로 관심 없어요.
소고기를 많이 못 드시더구만.
제목 봐.
되면 오시겠다.
하루 보내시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몇 번 하는 거야?
우리 우리 죽었어. 한 번 더.
와, 엄청 잘하네.
또 제가 여행 다니면서 터득한 팁들을 공유하고요. 땀 흘리는 걸 대비해서 손수건까지 챙기신다면 완벽합니다.
좀 가벼워진 것 같아. 가벼워졌나?
발 좀 받쳐줘. 싫어하잖아.
아니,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라도 맥주를 먹어야 하는가.
어. 유, 유나 이모, 주영이 삼촌. 너네 너무 활짝 열어놓은 거 아니야?
여기서 굽는 거야?
어, 여기서 구워서.
아.
맛있겠구만.
오. 하나, 둘, 셋. 됐다. 그래서 재밌는 건가? 계속 개몰입해서.